좋은 아침 맞으셨나요? 오늘도 독일 빵고모에 찾아주셔서 반가워요. 저는 주중에는 아침 식사를 따로 하지 않기 때문에 오전이 참 한가로운 편이에요. <laughs> 그런데 정말 아무도 없는 조용한 집안에서 혼자 이렇게 앉아있다 보면 갑자기 머릿속에서 몽글몽글 아이디어들이 떠오르는 거예요. 오늘 독일 빵고모 머릿속에 떠오른 아이디어가 뭔지 궁금하시면 같이 가세요. 오븐도 믹서도 사용 안 했지만 마치 오븐에서 갓 나온 것 같은 폭신폭신한 건강빵을 만들 수 있다면 궁금하시죠? 그 첫 번째 재료로 냉동실에 남아있던 단호박을 물을 조금 넣고 전자레인지에서 5분만 돌려주세요. 잘 익은 호박을 포크로 곱게 으깨어준 후에 한 김 식을 동안 한쪽으로 놓아주세요. 오늘의 주인공은 단호박으로 반죽을 하고 대추, 다진 대추가 소복히 들어간 건강빵이거든요. 아쉽지만 독일에선 한국 대추를 구하기가 꽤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Datteln이라고 하죠. 독일 대추를 구입했는데 얘네는 보통 설탕이 첨가가 돼 있어요. 독일인들은 이걸 그냥 간식으로 드시는 것 같아요. 얘네는 드물게 만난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대추인데요. 지난주에 장 보다가 우연히 마주쳤어요. 아마도 이쯤에서 독일의 대추는 맛이 어떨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한국의 그 대추 맛은 전혀 안 나고요. 모양은 약간 비슷한데 차라리 곶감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씹을 때 식감이 우리나라 곶감처럼 쫄깃하지는 않은데요. 약간 물큰한 느낌이 없지 않은데 그 맛은 곶감이랑 참 비슷해요. 후에 반죽에 넣을 곶감을 잘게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 그 사이에 뜨거운 김이 나간 호박 으깬 것에다가 이스트랑 소금이랑 설탕 조금 그리고 달걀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달걀 3개로 보이지요? 달걀이 무지무지무지하게 작은 달걀이었어요. 일반 달걀 2개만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게 어느 정도 잘 섞인 후에 밀가루도 넣어주시는데요. <laughs> 근데 왜 저 젓가락으로 반죽하고 있는 걸까요? 지난번 만두 만들 때 중국인들은 밀가루 반죽할 때 항상 젓가락을 사용해요 말씀드렸었잖아요. 저도 처음에 볼 땐 이게 너무 낯설어서 이상했는데 이게 참 합리적인 것이 반죽할 때 훨씬 편한 것도 같아요. <laughs> 한번 시험해 보시겠어요?
반죽이 어느 정도 뭉쳐졌다고 생각될 때 식물성 오일을 넣고 계속해서 같이 치대주세요. 마지막 재료죠. 잘게 다져 놓았던 대추를 넣고 아주 강하게 오래도록 치대주는데 이 대목이 팔의 힘과 그리고 인내심이 필요한 대목입니다. 전체 통틀어서 한 15분 이상을 반죽을 치대줬던 것 같아요. 아직 반죽이 많이 질죠? 손에 묻은 반죽은 생밀가루로 쉽게 떼어내실 수 있고요. 이걸 뚜껑을 덮은 채 2배 반 정도가 부풀 때까지 휴지시켜주세요. 와, 잘 부풀었죠? 참 여기서 발효빵 휴지시키실 때 시간으로 계산하시는 것보다 부피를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더 정확해요. 왜냐하면 방 안의 온도에 따라서 발효하는 그 시간에, 그러니까 속도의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보통 부피가 2배 반 부풀었을 때 그만하시는 걸로. 자, 여기 이제 반죽을 등분해 주는데요. 각자 본인이 가지고 계신 용기, 어떤 용기를 사용하시느냐에 따라서 반죽의 크기가 달라지겠지요? 저는 조그만 케이크틀 사용했는데요. 케이크틀에 넣을 유산지 얼마나 간편하게 자르는지 한번 보세요. 유산지를 넉넉하게 동그랗게 잘라서 가위집을 몇 번 넣어주면 그냥 쏙! 진짜 간단하죠? <laughs> 참, 집에 케이크틀 없는 분도 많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밥공기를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밥공기는 바닥도 온팍하게 동그란데 얘는 유산지를 어떻게 넣을까요? 얘는 훨씬 더 간단한 것이 밥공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유산지를 자른 다음에 이거를 한 번, 두 번 반듯하게 접으시고요. 중심에 1cm 정도만 남기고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가위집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만 넣어주시면 이렇게 쏙 간단하지요? 이 대목은 반죽을 하나하나 밀대로 밀어서 기포를 빼주시고 접어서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는데요. 지난번에 탕종이 들어간 미니 식빵 만들 때 방법과 같은 방법이에요. 케이크틀과 밥공기에 원하시는 모양대로 반죽을 넣어주시고요. 가운데에 대추를 하나씩 꼽아주면 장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죠? 장식으로 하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반죽이 나중에 부풀면서 이 대추가 혹시 튕겨져 나오진 <laughs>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준비가 다 됐으면 표면에 달걀물을 살짝 발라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달걀물로 꽃단장한 이 반죽들을 오븐에 넣어주는 게 아니라 선바리를 넣은 큰 솥에서 쪄주세요. 어머나! <laughs>
Das ist ein Dankeschön.
와, 세상에나 오븐에 굽지 않고 솥에다 찐 건데 세상에, 그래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저 진짜 오늘 처음이거든요. 완전 반했어. 완전 반했어. 와.
Kleines Break hier durch diese Schattenzelle, das ist nicht wirklich seine Welt. Aber auch er bleibt
뜨거울 때 막 나온 거 손으로 뜯어가며 결결이 그 결을 맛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식은 후에는 얄팍하게 토스트처럼 썰어서 버터와 잼이랑 함께 즐기셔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 화면에는 아직 못 찍었는데 고추랑 소고기나 돼지고기 채 썰어서 볶은 거 중국 꽃빵처럼 같이 곁들여서 드셔도 너무 좋고요. 이게 갈색 설탕 30g을 제가 넣었는데 단맛이 전혀 없어요. 근데 호박이랑 단호박이랑 대추가 온빡 들어가 있어서 정말 건강식이죠? 정말 이거 오늘 히트인데요. 완전 만족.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어떤 잼보다도 Pflaumenmus, 자두잼인가요? 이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죄송해요. 저 혼자 시식해볼게요. Lecker.
아 뜨거, 아 뜨거. 얘네 아직 뜨거운 아이들이에요. 결 보이시나요? 이 순간이 최고로 행복한 순간 중에 하나이긴 한데 요새 이런 순간이 <laughs> 너무 잦아서 체중 관리는 언제 한다지요? 폭신폭신. 저는 이 감촉이 왜 이렇게 좋지요? 그런데 아마도 이 감촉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사랑하실 것 같아요. 맞지요? 지난 가을 엄마가 한국에서 가져오셨던 귀한 홍삼차 함께 곁들여 봤어요. 오븐 없이 특별한 재료 없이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메뉴, 여러분도 함께 다 즐겨보실 수 있기를 바라요. 안녕.